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김장 준비로 어, 한가할 때 멸치젓을 내려놓겠습니다. 지금 이 멸치젓 이거 보고 진젓이라고 합니다. 전라도에서 많이 사용하는 진젓입니다. 저는 김장 때 진젓을 사용하지 않고 진한 이렇게 진젓을 사용하지 않고 한번 끓여서 이렇게 사용할 겁니다. 이 킬로그램 정도 되고 어, 대접으로 하면 어, 넘치는 세 대접 정도 지금 됩니다. 여기에 물을 많이 넣지 않고 한 공기만 넣어서 팔팔 끓이겠습니다. 주방에서 하면은 어, 멸치젓 냄새가 엄청 많이 납니다. 그래서 어, 다용도실에서 끓이면 좋습니다. 강불에서 끓기 시작하면 소주 한 컵 넣어줍니다. 지금 일회용 가스버너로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줍니다. 중불로 줄인 후 한 오 분 정도 되면 이 버큼 걷어줍니다. 중약불에서 오 분 정도 더 두겠습니다. 이렇게 멸치에 뼈만 이렇게 남았습니다. 다 됐습니다. 조금 식혀서 걸러주겠습니다. 물을 빼줍니다. 밑으로. 끓이고 나면은 어, 살점은 다 녹아내리고 이 멸치가시만 이렇게 남습니다. 구멍이 조금 촘촘한 망에 한 번 더 걸러서 보관하겠습니다. 이렇게 한 번 더 걸러줬습니다. 멸치젓을 이렇게 잘 끓여 가지고 어, 유리병에 담아서 이번 김장할 때 쓰고 내년에 김치 담을 때 이거를 조금씩 사용하려고 합니다. 김장용 멸치젓을 한가할 때 미리 끓여놨습니다. 어, 미리 끓여놓고 하면은 바쁘지 않고 어, 참 좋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